니들 이거 알아?
둥그라, 둥그라!
푸딩에 왜, 왜?
짱구가 자폐증 환자라는 게 사실이야?
짱구? 그거 짱구에 관한 괴담 중에 하나야.
괴담? 그럼 진짜야, 가짜야?
이거 진짜 궁금하다. 둥그러니 빨리 얘기해줘요. 알았어. 니들 이거 알아? 짱구에 대한 괴담의 진실.
자폐증 환자라는 게 사실이냐고.
괴담은 괴담일 뿐 그냥 괴담으로만 들어줘. 엄청 충격적이니까.
어, 알았어.
괴담에 의하면 짱구는 다섯 살 때부터 자폐를 앓았다는 거지.
어, 정말이구나.
불쌍해. 다섯 살 때부터라니.
그런데 왜 자폐증을 앓게 된 거야?
짱구 엄마인 복미선 아줌마.
응.
복미선 아줌마가 짱구 동생인 짱아를 낳을 때 문제가 생겼다는 거야.
왜?
짱아를 출산하는 과정에서 과다출혈로 산모랑 아이 둘 중에 한 명만 살릴 수 있었다는 거지. 아, 세상에, 어떡해. 의식이 없는 엄마한테는 선택권을 줄 수가 없었고 짱구 아빠한테 선택하라고 했대. 둘 중에 누굴 살릴지.
어? 그래서 누굴 살린 건데?
아내인 복미선 아줌마가 아니라 딸 짱아를 살리기로 했다는 거야. 네? 그럼 짱구 엄마가 죽은 거라고요? 그때부터 자폐증이 시작된 거예요?
Nope.
아니, 짱구는 엄마가 죽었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아빠랑 짱아가 있어서 그때까진 괜찮았다고 해.
그럼 다른 일 때문이라는 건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짱구 아빠가 아이들을 키우려고 했지만 아내를 죽였다는 죄책감과 그리움으로 참을 수 없었다고 해.
그랬을 것 같아. 사랑하는 사람을 보냈어야 했으니까.
짱구 아빠는 운전을 하다가 괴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자살을 했다고 해.
뭐? 자살을 했다고?
그냥 자살이 아니야. 보험이라도 남기려고 차를 일부러 들이받아서 사고를 위장한 자살로 세상을 떠나게 돼.
짱구랑 짱아 어떡해. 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거잖아.
그래, 엄마가 죽은 지 일 년도 되기 전에 또 충격을 받게 된 거지. 짱구는 엄마 아빠를 그리워하다가 스스로 생각하는 세계에 가두게 되어 결국에 자폐증을 앓게 된 거야.
나라도 그랬을 것 같아.
맞아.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제정신으로 살겠어.
니들 이거 알아? 짱구의 친구들은 전부 상상 속 친구들이라는 거.
뭐? 상상 속 인물?
그래, 자폐아가 된 짱구의 생각 속에서 철수, 훈이, 맹구, 유리 이런 친구들을 만들어냈다는 거야. 정말요? 철수, 훈이, 맹구, 유리가 상상 속 친구들이라고요? 충격적이지? 그 가상의 친구들과 짱아, 부모님이랑 행복하게 사는 상상을 하게 된 거야.
으, 나도 자폐증이 있는 건가?
여다름, 너 갑자기 무슨 소리야?
분명 니들도 내 상상 속에서 방금까지 와와와.
아, 여다름, 넌 자다가 꿈속에서 우릴 본 거고.
아, 그랬지?
아, 역시 달라 달라. 그래서야 둥글언니? 짱아와 짱구는 이모가 돌보게 됐거든?
이모? 아, 복미소!
맞아. 그런데
그런데? 왜? 또 무슨 일이야?
짱구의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친척들과 상의를 한 후에 상의해서 짱아만 외가에서 키우고 짱구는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킨 거야.
뭐?
뭐?
정신병원이라니 말도 안 돼.
정신병원에 입원한 짱구는 자폐증이 점점 더 심해졌고 현실 속 짱구는 움직임이 점점 더 적어져서 열다섯 살 때는 시체처럼 누워서 상상만 하게 됐다는 거지.
어, 내 이야기인가? 어, 나도 상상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와.
여다름, 넌 자고 있는 거라니까.
아,
그래서 둥그라?
결국 아무도 챙겨주지 못한 흰둥이는 굶어 죽고. 흰둥이가 굶어 죽어요? 어, 흰둥아. <laughs>
흰둥아! <laughs>
스미스.
여다름, 너는 자는 중이라니까.
아,
짱아는 좀 더 커서 자신의 가족 얘기를 다 알게 됐고 충격에 가출을 했다는 거지.
가출? 가출은 나쁜 거잖아. 어떡해.
그 후로 짱아는 행방불명이 됐고 결국엔 시체로 발견됐다는 거야. 뭐요? 짱아도요?
짱구괴담은 왜 이렇게 충격적이야? 이거 다 맞아?
이 괴담이 담긴 만화가 있어. 이거야.
어? 진짜잖아. 어, 충격적이야.
괴담은 괴담일 뿐이라고. 근데 니들 이거 알아? 짱구 친구들에 관한 괴담.
친구들에 대한 괴담? 다 상상으로 만든 거라면서요.
그래, 맞아. 들어봐. 짱구는 친구를 상상으로 만들어냈는데 유리가
어? 유리가 왜?
죽은 엄마를 빗대어 생각해낸 친구라는 거야.
뭐? 죽은 엄마를?
응, 거칠지만 상냥한 성격이 엄마랑 비슷하고, 그리고 유리가 자주 하자고 했던 소꿉놀이도 주부애를 빗대어서 표현한 거지.
짱구가 엄마하고 놀고 싶었던 마음에 상상을 하게 된 거란 말이지?
그래, 맞아. 푸딩이 똑똑한데? 소꿉놀이 할 때 아빠 역할을 하는 애가 있지?
훈이요, 훈이.
맞아. 훈이는 자살한 아빠를 상상 속으로 만들어낸 친구라는 거야.
훈이가? 훈이가 아빠라고?
짱구 아빠는 사춘기를 겪기 전에 훈이처럼 겁이 많은 성격이었대. 하지만 사춘기를 지나면서 짱구처럼 이성의 눈을 떠서 아줌마랑 결혼을 하게 된 거지. 그래서 결국에 짱구 엄마한테 잡혀 사는 모습을 그려낸 거야.
그럼 맹구는? 맹구는?
맹구는 놀라지 마. 현실 속 짱구라는 거야.
뭐? 맹구가 짱구라고?
이 말은 자폐증을 앓고 있는 다섯 살 짱구가 아니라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어가는 현실을 알고 있는 짱구라는 거네요.
맹구는 보통 짱구를 지켜보거나 도와주는 역할을 주로 하는데 이건 현실보다 상상 속이 더 행복한 걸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맹구는 짱구를 위해서 돌을 수집해서 기도도 해주잖아.
맞아. 푸딩이 너 맹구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나.
푸딩 푸딩! 당연하지.
그럼 철수는요? 철수는 뭘 상상한 건데요?
철수? 철수는 놀라지 마. 짱구의 상상 속 친구가 아닌 유일한 실존 인물이래.
뭐? 어, 왜 철수만 유일한 실존 인물이야?
짱구가 자폐증을 앓기 시작하면서 철수가 짱구를 떠났대.
뭐? 철수가 짱구를 떠나?
그래서 짱구는 철수에 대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게 만화에서도 많이 보여.
어떡해요?
생각해봐. 다른 친구랑 다르게 놀리는 거나 귓바람 부는 것처럼 진짜 현실 절친한테만 할 수 있는 행동을 많이 한다고.
어? 그런가?
그런데 이런 짱구의 행동에 싫어하는 철수의 모습이 많이 나오잖아.
어, 맞아, 맞아.
이건 철수가 짱구를 떠나는 모습을 빗대어 표현한 거고 철수를 붙잡고 싶어하는 짱구의 마음을 표현한 거래.
어, 너무 슬프다. 떠나는 친구를 붙잡고 싶어도 못 붙잡은 거잖아요.
그렇지. 짱구는 다시 철수랑 놀고 싶은 마음에 상상 속에서도 철수를 등장시킨 거야.
불쌍해.
근데 둥그라, 이 괴담은 진짜야? 아, 진짜냐고.
짱구 괴담은 여기서 끝이에요?
아니, 이 괴담의 진실과 짱구 괴담의 다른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해줄게.
아, 뭐야, 진짜. 아, 오늘 안 해주고?
응. 웃둥이들 좋아요, 구독, 공유 많이 해주면 다음에 다시 해줄게요.
아싸! 웃둥이들, 짱구 괴담 다음 얘기가 궁금하니까 좋아요, 구독, 공유 많이 해주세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근데 니들 이거 알아? 짱구 괴담의 다음 이야기와 그 진실.